김문기 노모, 이가 어떻게 내 아들 모른다 할 수 있냐며 통곡. 강인선, 배성규의 정치펀치. 강인선, 배성규의 정치펀치는 27일 국민의힘 선대위 공보단장이자 대장동 전문가인 김은혜 의원을 초청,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대장동 의혹과 국민의힘 선대위 갈등에 대해 얘기 나눴습니다. 김 의원은 대장동 비리 의혹으로 수사받던 중 극단적 선택을 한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차장과 관련 제가 김 차장 장례식장에 직접 찾아가 보니 유족들의 억울한 심정을 느낄 수 있었다. 면서 김 차장의 노모는 이재명 후보가 죽은 내 아들을 모른다고 했다는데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가 있느냐며 통곡을 했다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김 의원은 부인을 비롯한 유족들의 억울한 마음 때문인지 계속 울고 계셨다면서 연이은 죽음의 행렬은 대장동 몸통인 그분을 보호하기 위한 희생양 아니냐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. 김 의원은 대장동 몸통을 잡으라고 했더니 검찰이 몸통은 건드리지도 않고 오히려 그분에게 레드카펫을 깔아주면서 그 밑에 꼬리 드는 분들만 쥐고 흔들고 목을 쥐고 비트니 그분들이 버틸 재간이 없는 것이라며 결국 몸통은 무사하고 꼬리만 잘리고 깃털만 뽑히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일했던 사람 중 한 명인 유동규 씨는 구속되고 유한기 본부장과 김 차장은 유명을 달리했고 실무 간부 중 한모 팀장이라는 분만 남았다며 그래서 제가 검찰에 그분에 대한 신변보호 요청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김 의원은 유명을 달리한 김 처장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상가에는 고인의 직장 동료들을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다면서 공사 명의의 조화도 잘 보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 공사 계신 분들이 혹시 지금 조문을 하거나 조화를 보내면 나중에 대선 이후 그 결과에 따라 앙갚음을 당하거나 찍히는 것 아닌가 하는 두려움 때문에 고인에 대한 명복도 빌기 힘들어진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김 처장이 검찰에서 수사를 당하고 공사에선 1,800억 원대 손해배상 압박을 받고 있었다면서 그는 생전에 내가 딸을 보고 참아야 한다고 말해왔는데 10대인 딸과 아들의 상주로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.